우리는 예수를 위해 세상을 밝히며 주님 말씀 전할 자랑스러운 불티난 주님 말씀 맘에 새겨 주 섬기기 변치 않네. 주님 사랑 가득 안고 우리는 세상 비춰라.
할렐루야. 어와나 친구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손을 한번 들어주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뿅뿅뿅. 반갑습니다. 하트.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지금 어와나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어와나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고 그 말씀을 삶에 적용시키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멋진 우리 어와나 친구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와나 화이팅!
클럽원 여러분, 화면을 보면서 어와나의 기도를 함께 하겠습니다. 어와나의 기도. 우리는 세상의 모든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고 섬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변함없는 하나님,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입, 내 손 하나님만 찬양해. 행복한 날, 힘든 날도 난 하나님만 바라봐. 난 하나님만 찬양해.
살아계신 하나님, 변함없는 하나님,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입, 내 손 하나님만 찬양해. 행복한 날, 힘든 날.
난 하나님만 바라봐. 난 하나님만 찬양해.
1880년 미국에 태어난 헬렌 켈러는, 우리 친구들 헬렌 켈러 많이 들어봤죠? 네, 헬렌 켈러는 2살 무렵에 아주 심한 열병을 앓게 됩니다. 열이 막 온몸에서, 머리에서 온몸에서 열이 막 나는 그런 열병을 앓게 된 거예요. 이 심한 열병의 후유증으로 눈과 귀가 멀었습니다. 그리고 말도 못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심각한 그런 상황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앞이 보이지 않아요? 들리지 않아요? 말도 할 수 없어요. 한 가지만 해도 이거 너무나 힘겨운 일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까? 너무너무 절망적이고 심각하고 아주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헬렌 켈러의 부모님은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이 열병의 후유증을 고치기 위해서 막 백방으로 돌아다녔습니다. 병원에 갔다가 다른 병원에 갔다가 또 다른 병원에 갔다가 의사 선생님들을 만나고 약사 선생님들을 만나서 약을 다 지어 먹고 처방받아 먹고, 근데 너무 안타깝게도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7살이 되도록 헬렌 켈러는 아무런 교육을 받지도 못했어요. 그렇죠? 어떻게 교육을 받을 수 있겠어요? 이렇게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말을 할 수도 없는데, 그래서 헬렌 켈러 답답하고 짜증나고 화를 내고 그런 난폭한 아이로 7살에 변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설리반이라는 선생님을 헬렌 켈러가 만나게 됩니다. 인생의 만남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 설리반 선생님을 딱 만남으로 헬렌 켈러 인생이 완전히 변화됩니다. 방금 말했던 것처럼 헬렌 켈러 짜증이 많고 고집이 세고 막 화를 많이 내는 그런 아이였어요. 얼마나 답답하면 그랬겠어요. 어떤 면에서 이해도 가요. 그렇죠? 짜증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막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고집을 부리고. 근데 그럼에도 이 설리반 선생님은 헬렌 켈러를 멀리하지 않고 미워하지 않고 사랑으로 인내로 감싸주었습니다. 잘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자 이 헬렌 켈러도 이 선생님의 진심을 알고 마음을 알고 짜증을 내고 화를 내는 것을 줄이고 잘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말을 배우고 공부를 배우게 됩니다. 그 후에 보스턴 농학교를 헬렌 켈러가 가게 됩니다. 그리고 20살에 하버드 대학에 레드클리프 칼리지에 입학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4년 후에는 세계 최초로 대학 교육을 받은 맹농아로서 아주 당당하고 멋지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 너무나 멋지죠? 우리 친구들, 헬렌 켈러가 이렇게 멋지게 자라날 수 있었던 이유, 이렇게 멋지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목사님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바로 이 아주 중요한 설리반 선생님을 만났던 겁니다. 너무너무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인생이 변화될 수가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좋은 선생님들을 만났습니다. 우리 어와나 선생님들 잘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헬렌 켈러가 이렇게 멋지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 뭐냐? 바로 헬렌 켈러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헬렌 켈러가 어렸을 때는 아주 부정적이고 막 고집도 세고 화도 내고 짜증내고 했지만은 자라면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생각이 아주 긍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으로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헬렌 켈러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비록 눈과 귀와 혀를 잃었지만 내 영혼은 잃지 않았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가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고백이에요. 너무나 긍정적인 고백이죠. 그리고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희망이 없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희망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헬렌 켈러의 모습입니다. 헬렌 켈러가 너무나 부정적이고 힘들고 절망적인 이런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행동했기 때문에 이렇게 멋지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음으로 헬렌 켈러는요, 이후에도 장애인 복지를 위해서 힘을 쏟습니다. 장애인 학교를 세웁니다. 그리고 장애인들을 위해서 강연을 하고 글을 씁니다. 심지어 영화에도 출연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장애인에 대한 인식, 편견을 바꾸도록 올바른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열심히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심지어 세계 2차 대전 전쟁 중에는 부상당한 장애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직접 세계 곳곳을 쫙 찾아가가지고 그들을 만납니다. 대단하죠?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프랑스에서는 최고의 훈장을 수여받습니다. 88세의 나이로 소천을 하셨는데 이 생을 마칠 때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해주고 또 많은 사람들을 긍정적인 생각과 긍정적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도와주신 분이 바로 이 헬렌 켈러입니다. 따라합시다. 긍정. 좋았어. 다시 한번 큰 소리로 따라합시다. 긍정. 좋았습니다. 지금 현재 주어진 상황을 좋은 방향으로 생각하고 좋은 방향으로 말하고 좋은 방향으로 행동하는 것, 이게 바로 긍정의 모습입니다. 긍정의 모습.
우리 친구들, 우리 모두의 삶에 이 긍정의 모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는 여호수아와 갈렙도 이런 긍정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땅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겠다고 말씀하신 그 가나안 땅 바로 앞에 도착을 딱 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가나안 땅 앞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12지파에서 한 사람씩 뽑아서 총 12명의 정탐꾼을 슉 보냅니다. 12명의 정탐꾼이 딱 이스라엘의 대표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이것저것 정찰을 합니다. 몰래 여기저기 쓱 보는 거예요. 40일 동안 가나안 땅 곳곳을 싹 정탐을 합니다. 여기도 보고 저기도 보고 보고 그렇게 해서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40일 정탐한 것을 보고합니다. 12명의 정탐꾼 중에 10명이 이러한 보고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신 이 가나안 땅은 아주 좋은 땅입니다. 좋은 땅이에요. 곡식과 과일이 잘 자라는 비옥한 땅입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사람이 살기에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키가 크고 힘이 셉니다. 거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하고 싸우면 우리는 패배, 패배. 우리 무조건 집니다. 우리는 망했습니다. 이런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힘센 사람들이 쌓아놓은 성은 높습니다. 성이 아주 튼튼하게 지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공격해서 빼앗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집니다. 아주 이 부정적인 보고를 한 거예요. 부정적인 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을 믿지 않는 그런 보고를 해버립니다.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낙심합니다. 막 울기 시작해요. 심지어 밤새도록 울면서 애굽에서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 왜 우리를 여기로 인도하셨습니까? 그냥 차라리 애굽에 그냥 두시지, 그냥 노예로 살아가게 하시지. 이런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던 지도자인 모세를 향하여, 또 이스라엘 지도자를 향하여 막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습니다. 근데 그때 나머지 두 명의 정탐꾼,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이런 보고를 합니다. 전혀 다른 보고를 해요. 적들이 키가 크고 힘이 강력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두려워하지 말고 전진합시다. 아주 긍정적인 보고, 믿음의 보고를 하게 됩니다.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렇죠? 똑같은 걸 봤어요. 한쪽은 부정적, 한쪽은 긍정적, 이런 보고를 하는 겁니다. 이 긍정적인 보고, 이 믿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이 믿음의 보고를, 희망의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반응이 어떠냐? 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진노하십니다. 화가 나신 거예요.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 이것들이 내 말을 믿지도 못하고 내 약속을 믿지도 못하고 심지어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다니, 내가 전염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겠다, 멸망시켜버리겠다. 하나님께서 분노하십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모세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살려주세요. 하나님, 분노를 돌이켜주세요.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지 않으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여호수아와 갈렙과 지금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녀 세대, 다음 세대들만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뭘 배울 수 있어요? 바로 긍정의 모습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현재 주어진 상황을 좋게 생각하고 좋게 말하고 좋게 행동하는 이 긍정의 모습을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긍정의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 일을 딱 만났을 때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말을 하고 그리고 긍정적으로 행동해야 됩니다. 우리 친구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 친구들의 힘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아주 어려운 일을 만날 수도 있어요. 만났을 때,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났을 때, 아유, 나 망했다. 나는 못한다. 아유, 나 이런 일이 생겨가지고 내가, 이런 부정적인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해서는 안 돼요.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럴 때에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런 어려운 일이 생겼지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난 할 수 있다. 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노력하는 거예요. 행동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긍정적인 모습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런 긍정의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긍정의 사람입니다. 좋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일이 있든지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심을 믿고 생각과 말과 행동에서 긍정적인 그런 모습이 있기를 우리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주 우승팀과 준우승팀을 발표합니다. 이번 주 시상을 받는 클럽원들을 발표합니다. 시상받는 팀과 클럽원들 모두 축하합니다. 한 주간 최선을 다한 클럽원 모두를 칭찬합니다.
안녕하세요. 왕성교회 어와나 친구들. 이번 주 게임 미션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종이컵 10개, 양말 2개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게임 방법은 보시는 것처럼 종이컵 10개를 피라미드 형태로 쌓아주시고요. 커비다는 3걸음, 스팍스와 T&T는 5걸음 거리에서 양말을 2번 던져 종이컵을 넘어뜨리는 게임입니다.
종이컵이 완전히 넘어지면 20점씩 드리고요. 세워져 있는 경우는 점수가 없습니다. 2개 세워져 있고요. 넘어진 8개 총 160점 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즐거운 게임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하나님을 믿고 긍정적인 말과 생각과 행동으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어와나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